반미 샌드위치 주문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서 주문하는 거네.
얘들아 저렇게 들어가.
저기서 주문.
안녕하세요.
반미 세트 혹시 되나요?
어, 네.
반미 세트 불고기로 한 개 해주시고요.
음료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네.
어, 그리고 케이크 세트 고구마 케이크로 되나요?
어, 지금 수플레랑 베리 요거트랑 스트로베리 바닐라 케이크 있어요.
네. 네. 어, 아빠 어떤 거 먹고 싶어?
케이크.
그 치즈 케이크 같은 거 아니면은 그거 딸기 있는 거.
딸기 있는 거.
딸기 있는 거? 스트로베리로 해주세요.
네, 앞쪽으로 이동해주세요.
네.
아.
응. 응. 엔젤리너스 아메리카노 진짜 오랜만에. 네.
예, 수고하세요.
네. 이게 바로 네고왕 세트. <laughs> 엄청 할인받아가지고 완전 싸게 샀어. 어, 케이크 맛있겠다. 이게 딸기 바닐라 케이크.
어, 나한테 눈길이 없나? 안 된다, 일하러 가야 된다.
다녀왔습니다. 케이크랑 이게 반미 샌드위치. 맛있겠다. 케이크입니다. 이거 케이크랑 아메리카노 세트에서 오천팔백 원인가? 오천오백 원인가? 하고 이제 반미 이거 샌, 샌드위치? 이거랑 이제 아메리카노랑 얼마지? 사천오백 원인가? 오천오백 원인가? 엄청 할인해가지고 지금 팔고 있거든. 오후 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 대박. 완전 맛있겠다. 짜잔. 이게 불고기 반미 샌드위치입니다. 고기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요. 이게 바나나 베리 케이크입니다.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부드럽네.